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KBL의 한국가스공사와 서울SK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스공사는 화요일 부산 원정에서 KCC에 패했습니다. 꾸준히 리드를 지킨 경기였기에 내심 3연승이 기대됐는데 2차 연장까지 가는 접전을 이겨내지 못했습니다. 니콜슨이 20득점 동반 더블더블을 기록했고 김낙현과 양재혁 등이 10득점 이상을 해줬는데 골밑 득점원이 부족했습니다. 그래도 김낙현 복귀 이후 팀이 조금씩 안정을 찾고 있습니다. SK는 화요일 DB 원정에서 접전 끝에 패했습니다. 워니가 풀타임을 소화하며 18점 13리바운드로 더블더블을 기록했고 최원혁이 선발로 나서 3점슛 3개를 터뜨렸는데 안영준과 오세근이 모두 한 자리 수득점에 그쳤습니다. 베테랑 선수들이 예상치 못한 기복 있는 플레이를 하기에 기대만큼 성적이 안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도 허일영의 부상 결장으로 인해 출전 시간이 길어진 최원혁과 오재현 등이 에너지를 코트에 불어넣었습니다. 가스공사는 이대헌이 3경기 연속 결장했는데 이 경기에도 완벽한 몸 상태로 플레잉 타임을 가져가기 어렵습니다. 신승민과 차바위, 김동량이 빅 맨 수비에 나서야 하는데 오세근과 최부경이 골밑에서 우위를 점할 수 있습니다. 워니가 니콜슨에 떨어지는 수비도 공략할 SK가 승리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WKBL의 BNK썸와 삼성생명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썸은 김한별이 부상에서 돌아와 9분 정도를 소화한 하나원큐 원정에서 패했습니다. 김한별이 역대 18번째 1000어시스트의 대기록을 세웠고 선수들이 적극적으로 리바운드에 가담하며 리바운드를 10개 이상 앞서 나갔는데 야투가 아쉬웠습니다. 이소희가 외곽포를 가동하긴 했지만 야투 성공률에 안 나오는 안혜지의 부진이 크고 한엄지도 기대만큼 득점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삼성생명은 지난주 토요일 경기에서 KB에 패했습니다. 전반 7점 차로 앞서가며 대어를 잡나 했지만 박지수를 앞세운 상대의 골밑을 공략하지 못하고 무너졌습니다. 340여일 만에 코트 복귀전에 나선 키아나 스미스가 16분을 소화하며 몸 상태를 점검했고 배혜윤과 이주연 등 직전 경기를 빠졌던 선수들이 돌아왔지만 외곽 일변도로 KB를 넘을 수는 없었습니다. 그래도 핵심 전력들이 대거 돌아왔기에 이 경기부터 반격을 노리고 있습니다. 썸도 이 경기부터는 김한별이 20분 정도 출전 시간을 가져갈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소희와 진안 외에 안정적으로 득점해주는 선수가 없습니다. 윤예빈과 키아나 스미스가 개인 능력을 앞세워 득점을 해줄 것이고 이주연과 신이슬 등이 상대 앞선을 거친 수비로 압박할 삼성이 승리할 것입니다.
영상에서 알려드리는 내용들은 모두 1차 분석 내용들이며 2차 분석과 최종 조합픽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 링크로 문의 주시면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직도 혼자 분석하고 계신가요? 이슬TV 스포츠 정보방에서는 실시간 스포츠 커넥션을 통한 소통하는 관리 시스템으로 확실한 수익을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정보방 입장 조건은 없으며 일반인들은 쉽게 접할 수 없는 배당 흐름 분석, 모든 경기 라인업과 결장자, 마지막으로 분석 모델링을 통한 최종 조합픽까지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물론 마음에 안 들면 둘러보시고 나가셔도 됩니다. 혼자 하면 단기간으로 수익을 볼 수도 있겠지만 함께 하면 장기간으로 꾸준한 수익이 가능합니다. 정보방 무료 참여하시고 꾸준한 수익을 원하시는 분들은 영상 고정 댓글 링크로 문의 주시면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늦지 않았습니다. 함께 합시다.